백신 패스 다시 한번 결사 반대합니다. 저는 대구 수성구에 거주하는 이천사 년생 현고이입니다. 지난번에 저도 백신 패스 반대 청원이 있어서 동의하기는 했지만 이십만을 채우지도 못한 채 마감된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이에 다시 한번 백신 패스 확대 정책을 철회할 것을 강력히 요구하고자 합니다. 안 그래도 위드 코로나가 시행되면서 백신 패스가 도입된 것에 대하여 그리 달갑지 않은 시선이었고, 개인적으로도 백신 부작용에 대한 불안 때문에 백신 일 차조차 아직까지 맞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왜 이렇게 백신 패스 확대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지 이해가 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백신 패스를 반대하는 이유 첫 번째는 돌파 감염 건수가 많기 때문입니다. 백신이라는 것의 정확한 목적은 어떤 질병에 걸리지 않도록 사전에 예방해주는 말 그대로 예방주사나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백신을 맞췄는데도 연천 육군부대 집단 돌파 감염, 청해부대 돌파 감염 사례 등 돌파 감염이 심각하게 퍼진 사례가 있기 때문에 백신을 맞았다고 해서 절대 안심할 수가 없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백신 패스를 반대하는 이유 두 번째는 인간으로서의 기본권인 인권 침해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재 유통되고 있는 코로나 백신의 경우 모든 종류의 백신에서 부작용으로 사망한 사례가 꾸준히 나오고 있으며 백신 맞고 죽었다는 소식 듣다가 가슴이 철렁거릴 정도입니다. 이렇게 백신 부작용으로 위중증 질병에 걸리거나 사망에 이르는 사례가 계속 나오게 되면 백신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도는 당연히 하락할 수밖에 없으며 코로나 안 걸리자고 백신 맞다가 오히려 맞고 죽을까 두려워서 접종을 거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목숨은 단 하나밖에 없고 백신 맞고 죽는다고 해서 국가에서 보상도 안 해주고 있으며 심지어 인과성 인정조차 안 해주는 사례가 태반인 판국에 이 정도면 당연히 접종을 거부할 권리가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더 가관인 게 지금 이 정부는 부작용이 무섭다는 이러한 이유로 안 맞겠다는 백신 미접종자 또는 의학적 소견 때문에 백신을 맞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백신 미접종자들에게 불이익만 주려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부작용이 득실거리는 그 백신 하나 안 맞았다고 다중이용 시설 못 간다고 못 박아놓고 이제는 만 십팔 세 이하 청소년들에게까지 백신 패스 적용하려고 나서고 국민의 기본적인 식생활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식당, 카페까지 백신 패스 확대 적용을 추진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참 한심합니다. 결론을 내리자면 백신 패스는 백신 미접종자들의 일상생활권을 침해하는 대표적인 위헌 정책이나 다름없으며 백신 안 맞은 사람은 인간 취급조차 안 하는 것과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백신 패스를 반대하는 이유 세 번째는 부스터샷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안 그래도 일, 이 차 백신 맞고 후유증에 고통스럽게 보내다가 겨우 회복한 사람부터 백신 맞고 부작용 심하게 와서 병원에서 치료받은 사람도 있고 백신 맞고 아예 돌아오지 못하고 죽은 사람까지 나온 판국에 고통을 겪어가면서 이 차까지 다 맞은 접종 완료자들까지 육 개월 지난 후에는 미접종자 취급하려고 하는 것을 보고 이게 제대로 된 K방역인지 의문이 들기도 했습니다.
요즘 상황에서 일, 이 차 접종을 다 마친 사람들조차 백신 패스에 대하여 달갑지 않은 시선을 가진 사람들이 꽤 많은데 여기다가 부스터샷 맞히겠다는 명분으로 삼, 사 차까지 맞으라고 하게 되면 일, 이 차 때 부작용 세 개 겪은 사람들은 당연히 하나뿐인 목숨까지 잃을까 무서워서 부스터샷 접종을 거부하려고 나설 것입니다. 도대체 생각이 있는 건가요, 없는 건가요? 백신 패스를 반대하는 마지막 이유 네 번째는 피씨알 검사까지 유료화시키겠다는 정책 때문입니다. 지금 시행된 백신 패스 정책에서는 백신 미접종자가 다중이용 시설에 출입하기 위해서는 피씨알 음성 확인서를 지참해야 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러한 피씨알 음성 확인서의 유효기간은 고작 사십팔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백신 미접종자가 일상생활에 지장받지 않기 위해서는 이틀마다 고통스럽게 코 쑤셔가며 검사받아야만 한다는 것인데 누가 이런 정책을 좋아하겠습니까? 게다가 이 피씨알 검사까지 유료화시키겠다는 것은 결국 두 번째 이유에서 언급했듯이 백신 접종을 강제하겠다는 것과 다름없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부스터샷 요구하고 청소년 방역 패스 요구하고 이제는 식당, 카페까지 확대해서 국민들의 식생활까지 침해하려고 할 바에는 차라리 더 안전성이 높고 검증된 백신과 검증된 치료제를 개발하는 데 더 정성을 들이는 게 낫지 않나 싶습니다. 또한 위드 코로나가 시행된 후 자영업자나 소상공인들 또는 체육시설 운영자들마저 경기에 찬물 끼얹는다며 백신 패스에 결사 반대하는 판국에 하루 확진자 수 증가한다고 해서 무조건 방역 패스만 확대하려는데 온 생각을 다하고 있는 이 정부 참 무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위드 코로나 시행했다고 해서 효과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돌파 감염만 창궐하게 되면서 확진자 수가 하루 사천 명대까지 나올 정도로 심각해졌는데 이때쯤이면 이럴 바에는 이제 방역 패스 탓하지 말고 차라리 예전에 있었던 사회적 거리두기 시절로 회귀하는 것이 더 낫다는 생각까지 들곤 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안전성 높고 검증된 백신 나오기 전까지는 절대 이 위험한 백신 고통스럽게 맞을 생각 일도 없으며 방역 패스 확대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접종을 강제하는 데 혈안이 되어 있는 이 민주당 정권에 참 실망했습니다. 이제는 백신 패스든지 방역 패스든지 간에 제발 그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권 침해이자 대표적인 위헌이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질병청장 정은경입니다. 오늘은 방역패스 적용과 청소년으로 대상을 확대하는 것을 반대하는 국민청원 두 건에 답변드리겠습니다. 고등학생이라고 밝힌 청원인께서는 정부가 도입한 방역패스 정책과 관련해 돌파 감염이 많아 백신을 맞고서도 안심할 수 없다는 점, 정부가 추가 접종을 요구하는 점, 미접종자의 일상생활에 불이익이 생기는 점 등을 우려하며 반대 의견을 주셨습니다. 이 청원에는 삼십삼만 명이 동의하셨습니다. 또한 내년 이월부터 청소년에게도 방역패스를 확대 적용한다는 정부 발표를 반대하는 청원도 다수 게재되고 있습니다. 아직 이십만 명 동의를 얻지 못했지만 오늘 충분히 답변을 드리고자 합니다.
코로나십구 하루 신규 확진자가 처음으로 칠천 명을 넘는 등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최근 방역 상황은 지난 이 년 중 가장 어려운 상황입니다. 정부는 지난 십일월 이십구일 단계적 일상회복 이 단계 전환을 유보하고 약 사 주간의 특별 방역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정부 방역 정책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국민 생명을 지키고 피해를 최소화하며 일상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백신이 서로의 안전을 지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역 수단이라는 데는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청원인께서 방역 패스를 반대하는 이유로 돌파 감염을 언급하셨듯이 백신 접종 효과에 대해 의구심을 가진 분들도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백신 접종의 예방 효과는 분명합니다. 백신 접종은 감염 위험을 낮출 뿐 아니라 위중증 사망을 예방하는 효과가 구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다만 백신 접종 완료 후 시간이 지나면서 접종 효과가 감소하는 것이 확인되어 정부는 삼 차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일찍 백신 접종을 받으신 고령층을 중심으로 백신 효과가 저하되고 있어 빠른 삼 차 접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이 차 접종 완료자 사천백만 명 중 돌파 감염자는 칠만여 명으로 접종 완료자의 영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돌파 감염자의 절반가량인 사만 삼천여 명이 지난 십일월에 확진되었습니다. 백신 접종 효과가 감소하며 감염 위험이 증가한 것으로 빠르게 삼 차 접종을 실시해 떨어진 백신 접종 효과를 높여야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백신 삼 차 접종은 전 세계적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지난 시월부터 고위험군과 의료인을 중심으로 삼 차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현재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의 삼 차 접종이 팔십 퍼센트를 넘었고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삼 차 접종률도 육십 퍼센트에 이르는 등 삼 차 접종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십이월 한 달간 육십 세 이상의 삼 차 접종을 집중 시행하고 있는 만큼 본인과 가족의 안전을 위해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삼 차 접종과 더불어 백신 미접종자 접종도 거듭 당부드립니다. 청소년 백신 접종을 염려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청소년들은 코로나에 걸리더라도 위중증으로 이어지는 사례가 적어 굳이 백신을 맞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냐는 질문도 이어집니다. 그러나 십이에서 십칠 세 청소년 십만 명당 코로나십구 감염률이 지난 팔월 백십 명에서 십일월에 이백삼십사 명으로 단기간에 두 배 이상 가파르게 증가했습니다. 특히 청소년 확진자의 구십구 점 팔 퍼센트가 접종을 완료하지 않았고 위중증 환자 열한 명은 모두 미접종자였습니다. 이에 따라 청소년 접종의 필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청소년 백신 접종은 확실한 예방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 접종률이 구십 퍼센트를 넘은 고삼의 확진자 발생률과 아직 이 차 접종률이 십팔 퍼센트인 중학생의 발생률은 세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반면에 고등학교 일, 이 학년의 경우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이 차 접종을 완료한 결과 확진자 발생률이 절반가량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이 주 동안 칠십만 명이 추가로 백신을 접종하면서 고등학생 일, 이 학년 일 차 접종률이 칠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중학생 접종률도 십 퍼센트 증가하여 사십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백신 접종에 동참해주신 청소년들과 학부모님들께 감사드리며 방역 당국은 안전 접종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만 청소년과 학부모님들께서는 백신 접종 이상 반응을 가장 우려하실 겁니다. 현재 청소년들이 맞고 있는 화이자 백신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과 유럽에서도 청소년 접종의 안전성과 유효성을 확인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앞서 청소년 백신 접종을 시작한 싱가포르, 캐나다, 프랑스, 일본 등은 칠십 퍼센트 이상의 청소년이 이 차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또한 미국, 덴마크, 이스라엘 등은 지난 십일월부터 접종 연령을 확대해 오 세 이상 아동까지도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백신 접종 이상 반응을 신고한 청소년은 대부분 일반 이상 반응으로 치료를 받은 후 빠르게 회복했습니다. 십팔 세 접종 구십삼만 건 중 이상 반응 신고의 대부분인 구십칠 점 사 퍼센트는 두통, 발열 등 일반 이상 반응이었으며 심근염, 심낭염은 스물세 건, 아나필락시스는 열두 건이 확인되었으며 현재는 모두 회복되었습니다. 십이에서 십칠 세 이상 반응 신고율은 고삼보다는 낮은 상황이며 신고 사례에 대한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정부는 코로나십구 접종 보상을 확대하기 위해 일반 이상 반응, 경증 사례에 대해서도 보상을 확대하였으며 인과성이 불명확한 사례들에 대해서도 최대 삼천만 원까지 진료비를 지원하여 피해자를 보호하는 제도를 시행 중입니다. 더 촘촘히 챙겨가겠습니다. 그럼에도 혹여나 아이가 접종 후 이상 반응으로 고통을 겪지 않을까 우려하시는 부모님의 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더 안심하고 접종하실 수 있도록 점검하고 또 점검하겠습니다. 정부는 백신 이상 반응 보상과 관련해 국제적인 기준을 따르고 있으며 코로나십구 백신 안전성 위원회 운영을 통해 우리나라 이상 반응 신고 자료를 면밀하게 분석하고 이상 반응에 대한 과학적 기준을 보완하겠습니다. 또한 분석, 검토 결과를 신속하게 공개하여 국민 불안을 해소해 가겠습니다.
방역 패스는 지난 십일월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새로운 전환을 맞으며 도입했습니다. 기존의 방역수칙을 준수하는 가운데 백신 접종자와 피씨알 음성 확인자의 시설 이용을 허가하는 것입니다. 노래방이나 목욕탕처럼 마스크 착용이 어렵거나 밀집된 실내에 장시간 있어 코로나십구 감염 위험이 높은 시설에 적용됩니다. 학원의 경우 많은 학생이 한 시간 이상 좁은 실내에 모여 수업을 듣고 학원을 통해 지역 내 여러 학교로 전파되어 집단 감염이 생길 위험이 있어 신규로 포함하게 되었습니다. 청소년 접종에 대한 정보 제공과 안전관리를 통해 접종률을 높이고 청소년 방역 패스에 대해 학부모, 학생 현장 의견을 충분히 경청하고 불안과 불편을 개선할 수 있도록 세부 시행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유럽의 일부 국가에서도 백신 미접종자에게 벌금을 매기거나 외부 출입을 금지하는 등의 강력한 조치를 취하는 사례가 있을 정도로 백신 접종의 중요성은 매우 큽니다. 우리 정부의 백신 접종 독려와 방역 패스는 코로나십구 유행으로부터 우리 사회를 지키는 최소한의 방역 조치입니다. 갑작스럽게 전 세계를 휩쓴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서 우리에겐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까지 헤쳐온 것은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력 덕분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도 현장에서 한 사람의 감염이라도 더 막기 위해 애쓰고 계시는 의료진과 방역요원을 비롯한 필수 종사자의 헌신으로 우리가 버텨왔습니다. 마스크 의무화, 백신 접종 등 정부의 방역 정책에 함께해 주신 국민의 힘으로 가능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사 주간의 특별 방역 대책과 백신 접종을 통해 지금의 고비를 넘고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정부를 믿고 다시 한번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서로가 서로를 의지해야 새로운 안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부터 나와 가족, 이웃의 건강과 생명을 보호하고 소중한 일상을 지키기 위해서 백신 접종과 방역수칙 준수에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가 매우 필요합니다. 정부는 국민의 소중한 일상을 지켜내는 일에 모든 힘을 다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역패스 반대 청원에 대한 답변 반박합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수능을 치른 고삼입니다. 제가 이 청원을 올리게 된 이유는 이번에 도입하게 된 방역패스 때문입니다. 청원을 올리기 전 지난번 고이 학생의 청원 내용과 그에 대한 답변이 올라온 것을 모두 정독했습니다. 그런데 정부에서는 방역패스가 왜 논란이 되고 있는지 그 포인트를 잘못 짚은 것 같습니다. 저희는 백신 접종 자체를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방역패스로 인한 기본권 침해를 우려하고 반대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청와대 답변 내용을 하나하나 반박해 보겠습니다. 먼저 백신이 예방 효과가 확실하고 돌파 감염 사례가 있더라도 그 비율은 이 차 접종자 중 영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하며 청소년 확진자의 구십구 점 팔 퍼센트가 미접종자라는 점, 그리고 위중증 환자 역시 모두 미접종자라는 점을 들어 정부는 방역패스 도입이 정당하다고 주장하셨는데요. 위에서 언급했듯 백신 자체에 대해 지적하는 것이 아니며 백신에 맞는 것은 방역을 위해 어느 정도 이루어져야 한다는 사실 역시 인정하는 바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국가에서 백신을 강제로 접종하려고 한다는 점입니다. 방역패스 도입, 말로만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고 하지 솔직히 정말 국민이 최우선이라면 방역패스는 도입해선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라고 헌법 제일 조 일 항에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까? 언뜻 보면 백신을 맞은 사람들에게 그만큼 혜택을 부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건 달리 말하면 미접종자는 기초적인 식사 외에는 밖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말과 같습니다. 정부가 직접 나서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고 강제로 억압하는 건 독재 정치입니다. 모르시는 것 같아 말씀드립니다. 다음으로 청소년 방역 패스에 대해 답변하신 부분에서 고삼은 이 차 접종률이 구십 퍼센트를 넘겼고 중학생은 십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확진자 역시 세 배 이상이 차이가 난다고 하셨는데 이 부분 역시 크게 설득력 있지 않습니다. 고삼은 수험생이고 행동 반경이 학교 독서실 집으로 제한됩니다. 반면 중학생은 한창 놀기 좋아하고 돌아다닐 나이인데 무작정 수치로 비교하는 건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백신을 맞으면 무조건 해결됩니까? 물론 어느 정도는 해결될 수도 있지만 이런 방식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신 자체를 반대하는 게 아닙니다. 다만 강제하는 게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백신만이 정답이 아닙니다. 위드 코로나 이전에는 방역 패스가 없었음에도 거리두기 강화 등의 대처로 지금처럼 코로나가 심각하게 퍼지지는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상반응 우려에 대해 정부에서 대답을 해주셨는데요. 이상반응이 있더라도 대다수 빠르게 회복되며 보상제도도 마련해두고 있다고 하셨죠. 이 답변은 정부에서 단순히 결과에만 초점을 둔 회피성 답변입니다. 회복이 되면 뭐하나요? 회복, 물론 중요하지만 이상반응으로 인해 아깝게 흘려보낼 시간은 누가 책임지나요? 금전적 배상이 모든 걸 대신할 순 없습니다.
인과성 입증이 힘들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그럼 차라리 백신 접종을 강요하지 말아주세요. 저 역시 백신 이상 반응 피해자이고 병원에 가봐도 아무런 이상 없다고 하십니다. 그것 자체로 정부 탓을 하진 않습니다. 다만 저 같은 이상 반응 피해자의 경우 삼 차 접종을 거부하는 건 당연한데 백신 접종을 강요하고 미접종자에게 불이익을 준다면 그건 부당하고 비판받아 마땅합니다. 백신을 맞지 않는 건 그 사람의 잘못이 아닌데 왜 불이익을 받아야 하나요? 마지막으로 강조하겠습니다. 제발 방역패스 도입을 철회해주세요. 아무리 백신 접종률을 높이고 싶어도 이렇게 강제로 올리려는 방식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